두 문장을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합치는 걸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보세요.
예.
그러면 남자가 있다 할 때 여러분 지금까지 배운 거 There is a man 이렇게 하면 되죠.
There is a man.
남자가 있다. 이게 한 문장이죠. 이게 한 문장이에요. 두 번째 문장은 뭐냐면 이 남자가 이
벽에다가 뭐죠?
Next
남자가 설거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.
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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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에 On the wall.
on the wall.
Washing dishes 이렇게 되는 거예요.
무조건 on the wall.
On the ceiling, on the on the
됐죠? 그러면은 이 남자하고 이 남자하고 같은 남자죠.
On the, on the
W A L.
그리고 두 문장이니까 이렇게 연결을 해줘야 되잖아요.
W A L L.
그 연결해주는 걸 접속사라고 그래요. 이 and라고 그러는 거예요.
에?
그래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갖고, 그쵸?
O N E.
요걸 연결해 준 거죠. 그래서 요걸 접속사라고 하는데 일본 말로 이걸 관계사라고 하는 거예요.
나 시간 되고는
이거를요. 그 다음에 요, 요 남자를 대신해서 he라고 했잖아요.
and
요걸 대명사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- 이게 여기 일명 이걸 뭐라고 하냐면 유식한 말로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거예요.
Flower picture.
근데 그걸 알 필요는 없죠. 그런 거 알 필요는 없고 같은 걸 두 번 써줄 필요 있어, 없어요? 없죠. 그래서 이걸 지워주는 거예요. 그 대신 여기다 who를 써주는 거예요. Who.
P I C.
Who. 해석은 어떻게 하냐면 있다, 남자가 있다, 그런데, 그런데 그는 이렇게 해석되는 거예요.
P I C.
Who가. 그런데 그는 설거지를 하고 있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
washing dish.
됐죠? 그런데 하나 여기서 주- 중요한 거 마지막 한 개. 이 who하고 is 관계 대명사, 관계 대명사 이 who하고 이 be동사 is 있잖아요. 요거는 생략할 수 있다라는 어, 생략 원칙이 있어요. 왜냐면 우리 사람들이 될 수 있으면 어, 되게 간단한 거 좋아하잖아요. 맞죠? 시간도 절약되고 간편하니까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생략하고 다시 요점만 말씀드리면 깔끔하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설거지하는 남자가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읽어볼까요? 시작. There is a man washing dishes 이렇게 되는 거예요.
그래서 그래서
그래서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합치는 거를 설명드렸습니다.
a man.
오케이, bye bye.
바이바이.
네.